일단은 그러면 한번 야생 모드를. 아, 맞다. 소 우유 짜오려고 했지. 소유. 소유. 아이씨. 니 이름, 야, 그거, 안 돼. 아, 아파. 아, 아파. 아프진 않네.
도일이한테도 보여주고 싶다.
보고 있어.
아, 누나 뭐야? 위에서 보면 더 잘 보이거든.
양인가? 양이네. 우유다.
잘 보이긴 한데 이게 뭐냐고요.
맛있다. 다시 먹어야지.
내려줘! 아, 내려달라고! 너 다 걸렸어! 다 봤지롱. 미란이 누나한테 응소 뿌리는 거. 뭔 소리야? 내 얼굴은 왜 빨개졌어? 아니야. 저녁 노을 때문이라고. 어? 진짜 빨개졌어. 아, 그거 아니라니까. 무슨 그런 거 아니야. 저녁 노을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때랑 또 어? 뭐가 말이야? 응, 아무것도 아니야.
우유를 갖고 왔어.
아무것도 아니라니까. 아무것도 아니면 말로.
맛있다.
형아, 내가 어디인지 보여?
맛있다. 여기에 농장을 만들어야겠다.
엄청 큰 데가
물은 다 농장으로.
거야. 형아, 저기 산인데 나무 위에 있다, 내가.
알겠어.
내 이름표 보여?
젠장.
나 찾기 어려울걸? 오, 양이다!
양이 있다면 혹시 찾았다, 이 개삐삐야. 찾았다, 이 개삐삐야.
아,
찾았다고.
나와 때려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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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한테 돌검이 있다!
나한테 철검이 쟤한테 있지.
아하하하.
난 고등학생 탐정 남도일. 소꿉친구이면서 같은 반인 미란이와 놀이공원에 놀러갔다가 검은 머리 현장을 목격했다.
넌 나한테 덤빌 수가 없어. 나는 무기랑 갑옷을 입기 때문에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baby, come on, baby, come on, baby, come on, 어이씨, come on, 야, 나 안 하잖아.
나 이 녀석이 강해. 얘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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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baby, come on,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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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, baby.
아, 하지 말라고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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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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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잘 가. 잘 있어. 헤헤.
이름이 뭐냐고 묻는 미란이에게 대답했다.
난 그 녀석들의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 아빠가 탐정사무소 하고 있는 미란이의 집으로 들어갔다.
아.
난 초등학교 1학년 B반에 다니는 고뭉치. 나 역시 같은 반인 박세호. 난 한아름. 똘똘한 코난과 장미까지 합쳐서 우리 어린이 탐정단! 가슴에서 반짝이는 어린이 탐정단 배지엔 여기가 들어있어. 발신기도 있는 엄청 좋은 배지야. 손목에 찬 손목시계용 라이트는 방수 처리가 돼 있어서 물 안에 들어가서 있어. 이 발명품들은 모두 브라운 박사님이 만드신 거야. 박사님은 어린아이가 된 날 위해서 독특한 도구를 만들어 주셨어. 특히 나비 넥타이 음성 변조기랑
형우야.
장작은 유명하다는 명탐정이 탄생했지. 근데 장미는 말이야, 성격이 쿨하다고 해야 할까? 어떨 때 보면 누나 같단 말이야. 하하, 그거야 당연하지. 얘는 홍장 지호. 장미는 원래 날 이렇게 만든 검은 조직의 일원이었는데 조직에서 탈출할 때 내가 먹었던 약과 같은 약을 먹고 어린아이가 된 거거든. 같은 방법으로 고등학생 탐정다가 초등학생 탐정이 돼버린 나는 주위에서 일어나는 많은 사건을 해결하면서 아무도 모르게 그 검은 조직의 정체를 쫓고 있어. 근데 아저씨, 언제 일어나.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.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. 언제나 하나.
끼어있다.
괜찮아요. 우와, 되게 넓다. 엄청 좋아 보이네. 그야 당연하지. 태양그룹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큰 기업 중에 하나잖아. 그런 태양그룹의 태양상선에서 야심차게 만든 첫 크루즈가 요건 당연하지.
손님, 유명한 탐정님 맞으시죠?
어?
아, 예.
바로 자리를 준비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.
어? 박사님, 그거 뭐예요?
에? 이건 말이냐? 평범한
형우, 너 어디가?
발명품 아이디어가 번쩍하고 떠오르면 잊지 않게 도움을 해주려고 말이다.
형우.
깜빡했네. 뭐
너 어디가?
짠!
지금 저녁도 다 돼가는데.
고창 기름도 넣었지.
혹시 너 거미 잡게?
아, 어라, 디자인 멋진데.
마음에 들어요.
말도 안 하네. 나 지금 자고 있다.
마침 잘됐다. 아저씨가 좀 쓰마.
하지만 그건...
하지만 뭐 이런 건 아저씨같이 아주 멋진 어른이 해야 어울리는 법이라고. 너 같은 꼬맹이는 하는 게 아니에요.
왜 코난 걸 뺏으세요? 미란이 누나, 난 괜찮아.
뭐 어차피 배 안에서는 필요.
유탐정님. 유명한 탐정님 맞으시죠?
아, 예, 그렇습니다만.
맞았네요. 이 사람 뭐야? 안녕하세요. 저는 시나리오 작가인 오은석이라고 합니다. 제가 유탐정님 팬이거든요.
아, 왜?
아, 이분은요, 임진아 씨라고 합니다.
왜 때려?
이 여객선을 설계한 설계그룹의
아, 다.
나 저기 네가 뭘 있었는데.
후원이자 아프로디테오라는 멋진 이름도 바로 이분께서 붙이신 거죠.
안녕하세요. 임진아예요.
아, 예.
왜 잤어? 자지 마라.
미인인데?
저 유명한 탐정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유탐정.
자리를 준비했으니까 아, 저기요. 더 앉을 거예요. 탐정님 괜찮겠죠?
어. 미란, 너희 아빠 이상하지 않아?
됐다.
어? 아빠가 왜? 평소 때 아저씨 같았으면 말이지. 아프로디테라고 하면 미와 사랑의 연. 이런 배보다는 장르에게 더 어울리는 이름인 것 같은데요.
표현 진짜 잘한다.
이렇게 말씀하셨을 텐데. 내가 봤을 땐 저분이 우리 엄마 그런 것 같아. 아, 그렇구나. 그 말 보니까 좀 그러네.
<laughs> 그러니까 그 얘기엔 아저씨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지?
그 얘기를 아저씨가 제일 무서워하는 타입.
실은 제가 요즘 초호화 여객선을 무대로 한 단편 드라마 기획 중이거든요.
헤헤, 안 돼,
야, 근데
취재를 하다가 임진아 씨를 알게 된 거죠.
파이어, 화학!
야, 형우야, 큰일 났다. 지금 여기에 동물들이 거의 사라졌어.
유 탐정님은 당연히
그래서 저기 찾았다. 저기 있긴 있네.
죽이지 마,
그게 아니면
아니,
임마!
위해서인가요?
농장을 지으려는데 저 이런 애들이 잘 안 보여가지고 저기
초대를 받은 거랄까 뭐랄까.
그게 아니에요.
돼지 있네.
어?
만들어. 농장 만들어.
초대를 받으신 건 실은 제 친구 보라의
어떡해.
어?
부모님이에요. 보라의 아버지가 보라그룹의 회장님이시거든요.
아니 왜 죽여!
부모님은
띠리링
Die, die, die.
오늘 시간이 안 맞으셔서 제가 대신 여기에 온 거예요.
헤헤.
그래서 미란이랑 이 친구들도 같이 오자고 한 거죠.
띠리링 띠리링.
우리가 다 같이 올 수 있게 특별히 부탁을 해준 거랍니다.
그렇게 해서 오게 되신 거군요.
네, 이러면 전 보자인 셈이죠.
그렇군요. 그렇다고 말이죠.
근데 그 드라마 무슨 내용이에요?
어?
초호화 여객선을 타고 세계 일주를 하는 얘긴가요? 그거 그러겠지. 타이타닉처럼 첫 항해를 하다가 침몰한다는 이야기일지도 모르.
어이구, 이 장미야 좀. <laughs> 침몰이라고 하니까 예전에 왜 태양상선의 화물선이 빙산이랑 부딪혀서 침몰한 사고가 있지 않았습니까?
네, 그때가 15년 전 겨울이죠.
선장의 판단 실수로 사고가 난 거였고 선원이 한 명 사망을 했다고 들었는데, 그리고 선장도 늦게 배와 운명을 같이 했다.
비켜. 여기 수영장 옆에 그거 방을 하나 만들 거야.
어떡해요?
저 수영 잘 못한단 말이에요. 걱정 안 해도 돼. 이 배 선장님은 항해도 잘하시고 또 이 근처에는 빙산도 없단다.
뭐, 배가 가라앉으면 가장 먼저 구조되는 건 당연히 저 사람들이겠죠.
어? 저 사람 총리였던 신원석 씨 아니에요?
부인이랑 오셨네. 그 뒤에는 탤런트인.
우와, 위대한 사내들 아닙니까? 지내요.
저 사람들은 태양그룹 회장님의 저기 오네요.
나 구멍을 뚫어봐서 그런지 큰일 났네.
회장님이랑 따님이에요.
야, 형, 나 때리지 마라.
따님인 변진주 씨는 결혼을 하고
나 저기
근데 현진주 사장님 남편 말이야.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던데. 정말이야?
박기만 선장이셔.
내 저기 구멍 뚫어봐.
야, 여기 왜 구멍 뚫어!
내가 바로 이 배를 설계한 팀의
아, 거기다 거기다 또 방지를 한대.
그분이 상사셨군요.
뭐야?
야, 왜 여기다 집을 지어? 빨리 이거.
방지를 한대.
방제는 다른데? 와! 내가 왜 자꾸 사고 치지?
저 사람이 바로 공도하 선장이죠. 아까 말씀하신 15년 전 건데 저 사람은 그 화물선의 부선장이었어요.
왜? 신경이 쓰인다고. 박기만 씨 교통사고가 말인가?
네, 심장 발작을 일으킨 지점이 내리막길을 내려가다라는 게 아무래도 걸려서요.
하지만 관할서가 조사했을 때 수상한 점은
뭐하냐?
여기다 방지를 하는 거야.
없었는데.
그건 그렇긴 한데.
문을 만들어야지. 문 빨리 만들어라.
아, 그러니까 네가 문을 만들어도.
의문점이 가실 때까지 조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. 그럼 관할서 쪽엔 내가 협조 요청을 해두겠네.
감사합니다.
저기 오형사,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
아직 보고서 다 안 썼다면서. 이 형사, 나 좀 따라와.
네.
형 동물 보면은 죽이지 말고 이쪽으로 유인해.
자, 그럼 모두 앞에 있는 차를
어떻게 때리면서?
때리면서 유인을 해. 죽이지 말고.
말 죽으면.
자, 즐거운 크루즈 여행을 기원하고, 그리고 또 예, 수도권대회 우승을 축하하며.
네가 알아서 죽으면.
뭐? 건배!
방을 만들 수가 없다, 지금 재료가.
야, 그 얘기는 왜 해? 언니, 정말 축하해. 태권도 대회에서 우승을 하다니 굉장해요.
야, 형, 우리 야영할래?
그것도 초과에서 말이야.
아무튼 그 전에 방부터 짓고 해야겠다.
근데 남도일 씨가 축하 선물이라도 주지 않다? 정말? 아, 전화로 얘기했더니 그래, 좋겠네 뭐. 나는 그게 다야. 사건 조사하러 다니느라 바쁜 모양이게 술이 중독이잖아.
<laughs> 코난일 때 축하한다고 수백 번은 말한 것 같은데.
코난이 그 추리 수백 번은 축하해줬는데 축하를 안 해주네.
어이가 없다.
맛있었지? 뭐 매일 먹었으면 좋겠어요.
맞다, 뭔가 코난이 불쌍하다. 축하해줬는데 안 해준 걸로 치고.
어디 불편하시오?
아무래도 배멀미 됐을 것 같아요.
핑핑 도는 것 같구만.
<laughs>
아빠는 술을 많이 드신 거고요.
술을 많이 더 먹어가지고 빙빙 돈 건데 머리가 빙빙 돈다.
아버지가 재밌으시네.
아니에요. 그냥 술고래 아저씨죠 뭐.
술고래 아저씨.
죄송합니다. 머리가 좀 아파서 방에 가서 쉬겠습니다.
괜찮겠는가?
여러분 죄송합니다.
네, 방에 약이 있어서.
네, 제가 지금 만화를 보면서 하기 때문에 좀 이상한 소리나 막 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뜨거워. 파이어! 파이어! 파이어!
형우 아직도 광고 찍네.
광고 아니거든?
아, 그래. 아직도 그거 찍어?
응.
아빠도 참 정말로 괜찮으신 거예요?
네, 여러분. 잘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하기 1편도 눌러주시고요.
미란이 누나 너무 걱정하지 마.
네, 2편도 있으니 기대해주세요.
미안하다.
네, 그러면 안녕.
잘 부탁해. 응.
네, 2편, 아, 잠깐만요.
박사님도 죄송해요.
2편도 있으니까요. 이렇게 보시면 구독하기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스킨이랑 드리겠습니다.
박사님, 늦었어요.
저번에도 얘기했죠. 네, 구독하면 감사하겠습니다.
우리도 갈게. 우리 아빠 좀 잘 부탁할게.
그러면 2편에서 만나요. 네.